대장 마사지는 먼저 이 비장 만곡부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오자수기죠. 오자수기법은 이 갈비뼈를 이렇게 당겨줍니다. 비장 만곡부에 있는 노폐물을 자극하기 위해서 당겨서 여기에서 이렇게 S결장까지 내려오죠. 마치 O자를 그리는 듯 합니다. 이렇게 자, 쭉 당깁니다. 빗질하듯이, 솔질하듯이, 솔질보다는 더 강하게 쭉 당기는 거죠. 이 정도 와서 에서 딱 O자처럼 O자 그리기 수기입니다. 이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덮어 눌러 밀어주기죠. 여기에서 이거는 수기 사이사이에 어느 때든지 하셔도 됩니다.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겨서 돌려주기. 또 반대로 돌려주기도 되겠죠. 예. 이거 덮어 눌러주기 수기입니다. 그 다음에 대장에 상행결장, 횡행결장, 하행결장이 있는데 여기서 쥐가 갉아먹듯이 맹장 판막 있는 데부터 이렇게 대장을 따라서 이렇게 갈치가 갉아먹듯이 대장을 잘 따라갈 수가 있으면 따라서 이렇게 야금야금 노폐물을 밀고 가듯이, 그 다음 비장 만곡부까지 가서도 이렇게 이 수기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손끝 세워 돌려주기입니다. 그 다음에 S결장 이 부위는 자, 왼발을 세우시고 S결장의 내용물이 이렇게 참으로 주름이 집니다. 주름이 지게 되면은 여기 장골 있죠. 장골 S결장 밑으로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왼손을 쭉 밑으로 집어넣어야 되는데 S결장 위쪽으로 가면 통증이 있습니다. 쭉 밑으로 넣어서요. 그 다음에 쭉 밀어 올립니다. 이 갈비뼈 쪽으로 밀어 올리면서 더 이상 안 올라가면 손을 굴립니다. 그래서 S결장을 쭉 주름을 펴주듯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다시 한번요. 그 다음에 쭉 장골, 골반, 장골 속으로 S결장 밑으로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위로 밀어 올리듯이 올렸다가 더 이상 안 올라가면 손등을 굴리듯이 쭉 굴려줍니다. 쭉 밀어 올리는 거죠. 갈비뼈 쪽으로. 이 수기를 한 5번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느낌상으로 S결장이 쭉 주름이 펴진 듯한 느낌이 들면은 시술을 잘 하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맹장 쪽이요. 맹장 쪽은 여기에서 마찬가지입니다. S결장 하는 거하고, 자, 이것도 역시 이쪽 골반에서 손날을 집어넣습니다. 손날을 집어넣어서 쭉 집어넣은 다음에 이것도 쭉 밀어 올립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쭉 손등을 저쪽 45도 각도로 밀어 굴려 올립니다. 자, 다시 한번 힘 빼시고 손날을 쭉 집어넣고요. 자, 집어넣었죠? 그 다음에 밀어 올립니다. 그 다음에 더 이상 안 가면 손등을 굴러 올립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는 한두 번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예민한 부위이기 때문에 이것은 충수, 즉 맹장의 판막이 열리도록 쭉 튜브를 짜 올리듯 하는 그런 수기입니다. 이와 비슷한 수기로 또 이 배꼽하고 이 골반의 뼈하고 이게 일직선상의 가운데 이 부분이 맹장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쭉 엄지 세워 눌러주기로 쭉 눌러주면, 눌러서 위로 쭉 짜주듯이 밀어 올리면 됩니다. 그 다음 다시 한번 쭉 눌러서 이렇게 튜브로 짜주듯이 이렇게 깊숙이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기도 한 5번 정도, 너무 많이 하시면 되니까. 이거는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맹장 판막이 닫히게 되면은 맹장 판막이 닫히는 것은 맹장 판막에 맹장에 압이 꽉 찼을 땐 닫힙니다. 그러면 변비가 될 수가 있고, 맹장 판막이 열려 있으면 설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반대로 맹장 판막을 닫아줘야 되는데, 맹장에 내용물이 차도록 하기 위해서 반대로 덮어 눌러 돌려주기를 반대로 해주시면 이게 내용물이 반대로 맹장 쪽으로 움직이게 되니까 맹장 판막이 닫힘으로써 설사가 멎어질 수 있는 그런 수기법이기도 합니다.